네, 감사합니다. 세 번째 영상인데요. 자, 이것은 48번 고크롬강 용접 연결부의 특성이 나타낸 것입니다. 이제 온도 보시면 550도는 동그라미, 600도는 네모, 650도는 세모, 700도는 역세모 해가지고 온도가 높을수록 당연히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죠. 온도 높을수록 파괴, rupture time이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성분으로 절체를 저촉하는 것에 의해 강하게 만든 고크롬강입니다만 실제로 장기간 사용 중에 최초는 생각지도 않았던 것이 발생했다는 거죠. 하나는 장시간 측이 되면 단시간으로부터 추정되는 곡선보다 낮아지는, 이게 쭉 이렇게 계속 가야 되는데 보시면, 자, 베이스 메탈은 이제 흰색은 베이스 메탈, 까만색은 이제 용접부지 않습니까? weld joint니까 주로 해즈 부분인데 보시면 같이 가야 되는데 이렇게 비스듬히 가야 되는데 갑자기 가다가 확 떨어지죠. 이렇게 떨어지는 얘기는 뭡니까? 그러면 강도가 떨어진다는 얘기고 파괴 시간이 짧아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계속 가야 되는데. 그래서 이걸 절곡이라 이제 절곡 꺾였다 이렇게 부르고, 여기서는요. 종래 저합강강에 대해서는 creep 파단 곡선은 거의 완만하게 완만하게 저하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만 고크롬강에서 도중에 갑자기 낮아지는 이런 절곡 거동, 꺾이는, 그리고 고크롬강에서 지금 가장 문제되고 있는 것이 용접 연결부로 하는 것으로, 이게 백색원의 모재 creep이고요. 검은색이 용접 연결부 creep. 예를 들면 삼각형은 동일한 응력에 대해서 예를 들면 80메가파스칼의 수명이 약 1항 10배 정도 차이 난다는 거죠. 1항 10배 차이 납니다. 예, 고응력보다 단시간 측 모재 연결부의 차이라고 하는 것도 없다 이렇게 되고, 장시간 측에 보시면 모재 용접 연결부 차이가 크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장시간 시간이 지나가니까 이 차이가 크다는, 이 차이가 크다는 거죠. 예. 실제 퍼센트 문제 10만 시간 영역에서 모재 연결부의 재료에서의 creep 강도 차이가 크게 발생됐더라. 예, 10만 시간, 여기 10만 시간이잖아요. 만 시간, 1000시간. 이게 확 벌어진다는 거죠. 강도가 확 떨어진다는 얘기는 그만큼 creep 약해진다는 거죠. 균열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면 이제 49 보시면 손상의 특성을 봤더니 구조로서 본 경우 예를 보면 구조 모델 시험의 시험 최고 고크롬 앞에서 말한 같이 내부의 균열이 발생된다. 내부에 발생된다는 거죠. 이게 표면이 아니고 내부에서. 이것은 원주 연결의 엔드 갭의 장소인데요. 원주 연결이 이기 때문에 응력이 가장 높아지게 되는 곳은 이 슬라이드의 수직 방향, 원주 방향 응력이 가장 심하게 작용되고 길이 방향을 비교하여 연결부에 수직으로 걸리는 응력이 낮다고 하는 상태에 있습니다만 이렇게 균열 발생. 이게 용접 금속이고 바로 여기가 용접 열영양부, 영영양부죠. 열영양부죠. 여기요. 해저 영역입니다. 외표면에서는 없고 내부의 균열. 요건 약간 표면에 보입니다만 주로 내부에 이렇게 균열. 이게 고크롬의 특징이에요. 주의해야 된다. 야, 이거는 진짜 이 비파괴도 나오지 않고요. 그래서 RT 검사 같은 걸로 봐야 되겠죠. 예, 그렇게 해야지 나오지. 이건 이제 12크롬강에 대한 얘기입니다만은 이런 게 있었다는 거죠.
자, 이건 뭐냐면 이제 부적절한 열처리에 의한 creep 파괴된 사례인데요. 이건 이제 99크롬강이고요. 외국의 하나의 예입니다. 열처리에 의해 강도가 강하게 의존된다고 하는 것으로 열처리가 부적절한 경우는 이것은 모재 튜브입니다만 이렇게 용접부는 아니고 그냥 튜브인데요. 9크롬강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용접부가 아니어도 열이 부적절하게 작용되죠. 모재라고 해도 이곳에 강도가 약해집니다. 열처리에 의해 높아진 분만큼 부적절하게 되면 열처리로 강화시키는 건데 금방 강도 충분하게 형성하지 않는 것이 상당히 어려운 점이다. 이렇게 해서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최신의 연구 성과를 보시면 장시간 측의 강도 저하 부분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런 취급 이런 고크롬 연구는 어떤 의미, 여러분의 불구하고 대단히 많이 수행되어 있어서 많은 지적 최근에 얻고 있다. 장시간 측에서 강도 저하된 거예요. 이게 대표적인 그림이 이제 51인데 응력과 파단 시간으로 봤을 때 여기까지는 똑바로 왔지만 도중으로 갑자기 저하된 거죠. 쭉 오다가 갑자기 떨어지는 거예요. 예, 스트레스가 떨어지는 거. 왜 도중으로부터 곡선이 구배가 변화되어지는지, 이의 구배 변화는 활성 에너지가 여기서 변화되기 때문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활성 에너지가 변화되는 것은 이의 재료가 어디에서 파괴되어지는 것에 대응이 되는데 연결부입니다만 파괴 장소는 모재, 용접금속, 해조로 세 가지가 있는데 응력이 높은 영역이라고 할까? 이 절곡의 천에서는 베이스 메탈인 모재에서 파괴되고 있습니다만 그것이 이에 절곡된 후 이후가 되면 해즈, 용접 열영향부에서 파괴되어 있다는 거죠. 이렇게 creep 파단 곡선의 절곡 그리고 파단 위치의 변화 이런 것이 활성 에너지 관련된 으로부터 검토가 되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다 갑자기 떨어지는 거, 이쪽에 떨어지고 있다. 갑자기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creep 중에 석출물의 변화라고 이제 결과를 이제 말하고 있는데 보시면 고크롬의 절곡, 재료 내부의 석출물의 변화로부터 연구 추진. 갑자기 떨어진 이유는 석출물의 변화다. 텅스텐 첨가의 구크롬 연결부를 관찰한 결과 MX는 메탈하고 이제 X는 숫자가 나오니까 이건 탄화물이죠. 결정립 미세 석출물인데 M23C6가 있지 않습니까? 아까 보신 거 입계 또는 경계 석출되는 MX와 비교하여 약간 큰 석출물, 이들이 creep 시험 기간에 동반 얘들의 변화를 관찰한 겁니다. 크게 변화된 것은 이곳을 라인 FG fine grain이죠. 라고 하는 것은 세립, 그러니까 세립, 아까 저 조립, 세립 바깥쪽 해저죠. 세립 해저 내부에 발생된 M23C6입니다. 요게 time to rupture고 mean diameter. 결국 시간이 지나면서 입자 커지는 거예요. 성장하는 거죠. 이 diameter 커지는 거니까요. 예, MX 또는 M 또 모재 또는 에서는 이 변화하는 것이 그렇게 크지 않은데 세립 해저에서 이게 크게 성장한 겁니다. M23C6가 석출물이 경계 이동 강화인데 얘가 좋은 애인데 움직이지 말아야 되는데 원자들이 이것이 크게 성장하면 강도 향상에 기여하는 것이 줄어든다 하는 것으로 결과적으로 이것이 크게 된다는 것이 재료의 강도일 거야. 그러니까 석출 강화시켰는데 석출물들이 분산되어 있는 미세하게 이게 조립 이렇게 합체되면서 커지니까 강도가 커지는 거죠.
또 용접부가 왜 모재에 비해 약한가? 종래는 파괴된 장소는 세립의 경우가 많고 세립이라는 것이 용접부의 파단의 하나의 인자라고 하는가라는 말을 하였는데 최근에 보고 반드시 그렇지만은 않다. 세립이 꼭 그렇지만 않다. 이 입자 크다고 하는 등등의 말들보다 앞에서 말한 M23C6라고 석출물이 이해 있게 석출되어 있는지 여부가 기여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그러니까 크기보다는, 크기 이런 것보다는, 입자 크기보다는 결국 석출물의 문제다. 석출물이 이렇게 갑자기 성장하는 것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그래서 약화돼서 세립의 쪽에서 균열이 발생되고 그래서 타입 4 균열이 발생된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뒤에 또 연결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